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래화TV 이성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7월달 을미달 운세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해드릴 띠는 범띠, 말띠, 개띠라고 합니다. 범띠를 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말띠를 오라고 합니다. 개띠를 술이라고 합니다. 이 세 띠를 같이 모으면 화의 띠가 됩니다. 불이 많은 띠입니다. 그래서 불이 많은 띠가 7월달 을미달을 만나면 을미달에는 이 범이 천을귀인을 만나는 달이 됩니다. 그래서 앞을 가도 좋은 일, 뒤에 가도 좋은 일. 그래서 범이 재물을 만나니까 7월달에는 재물도 들어오고 또 역마성도 들어옵니다. 역마성도 들어오기 때문에 멀리 여행이라든지 가고 싶은 데 갈 수 있고 또 많은 사람들하고 교류를 하는 달이 을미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범띠는 해운이 원래 해운이 신축년이라서 신축년은 천살이 와가 있습니다. 천살이 뭐냐면 하늘이 복을 줄 때도 있고 벌을 줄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양면성이 있다는 거죠. 양면성이란 것은 운이 좋을 때는 상이 내려지는 것이고 하늘에서 높은 곳에서 운이 좋을 때, 좋지 않을 때는 하필이면 그 자리에 내가 있어서 어려운 일을 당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운이라는 것은 양과 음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양이 있으면 음이 있고 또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항상 호불호, 좋은 일도 있는데 또 불행한 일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범띠는 원래 범띠들이요, 특히 86년 범띠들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범은 범인데 태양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눈에 불로 켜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능력 위주입니다. 능력이 굉장히 좋은 게 86년 범띠가 되겠습니다. 범띠라도 74년이 있고 86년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 범띠가 있는데 74년 범띠는 공무원들이 많습니다. 교육 공무원, 너무 가르치는 직업이 많고 86년 범띠들은 어떠냐 하면 굉장히 이 IT 사업, 이 전자통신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야로 굉장히 자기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띠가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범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불을 가지고 있는 범띠들이, 그리고 사주에 불이 있는 사람이 뭐든지 빨리빨리 성취를 합니다. 그래서 이 띠가 범띠나 말띠나 개띠들이 능력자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달에는 범띠가 흙을 만나니까 범띠는 목을 봅니다. 그래서 불이 많은 목입니다. 그래서 양달을 만나면 또다시 기인을 만나니까 인연이 없던 사람은 인연이 들어오고 또는 재물이 또 들어오게 되고 그렇게 되는 것이 범띠가 을미달을 만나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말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말띠가 이달의 을미달이 되면요, 7월달에 말띠가 대박입니다. 좋은 운이 들어와가 있어요. 그래서 말띠가 첫째 문수합이 들어옵니다. 문수라는 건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집을 가지고 있다든지 땅을 가지고 있는데 팔아라고 전화가 온다든지 매매할 또는 계약 또는 입찰 이런 것이 성사되는 달입니다. 왜냐하면 말은 불이 많습니다. 그래서 양하고 합치게 되면 불이 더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말띠는 이달이 문수가 소식이 들뜬다. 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오는 달이라고 이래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월 달이 되면 또 우리가 여러분 방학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띠는 물 쪽으로, 저 물이 있는 쪽, 물이 있는 쪽이 됩니까? 멀리는 해고 지금 해안 못 가니까 가까운 데로 거제 또는 제주도 이렇게 여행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말띠는 문수의 합도 들어오고 판례 또 살례 또 이런 또 입찰이라든지 경쟁의 이런 서류 이런 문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여행을 하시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역마성이 들어와 있습니다. 또 그리고 오미가 합이 되는 겁니다. 합이 되니까 애들도 합, 아빠도 합, 엄마도 합 이러니까 어디 가자 하면 어디로 갈까 해가지고 다들 합을 이루어지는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범띠와 말띠는 이 달이 좋은 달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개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개띠는 이 달이 개와 양은 서로가 술미 형살이 들어와 있습니다. 형살은 뭐냐면 개띠가 저달까지만 해도 되게 힘든 달이었습니다. 그런데 개띠가 을미달을 만나면 형을 하기 때문에 내가 몸이 아프다든지 또는 갑자기 내가 어지럼증이 온다든지 또는 내가 뭔가 몸이 편치 않은 그러한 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럴 때는 개띠는 이 달이 오면 천도제 같은데 부모님 제사를 우리가 올리면 좋습니다. 그 백중 기도를 해가지고 돈도 별로 비싸지도 않습니다. 보통 1인 백중 기도 올리면 한 5,000원에서 많이 받으면 10,000원 정도 받습니다. 그 정도에서 그 공양을 올리면은 정말 좋습니다. 저는 이 불교 대한불교 조계종 법사입니다. 그래서 저는 기도라는 것을 굉장히 믿는, 아주 신뢰하고 그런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일이 잘 풀리지고 않고 할 때는 특히 개띠는 이달에 몸이 좀 아프다든지 아주 힘든 달이 됩니다. 그리고 뭔가 허전하다든지 내가 힘든 이런 걸 보내려 하면 사실 어디에 매달리겠습니까? 그래서 하늘에 특히 개띠라든지 을미달이 오면 개띠는 이게 천을귀인이지만 서로 형을 하는 관계입니다. 이게 형이라는 것은 하나의 형이라는 것 자체가 뭐냐면 형님 형 이게 아니고요. 아픔을 준다. 아픔입니다. 그게 뭐냐면 아픔을 주니까 힘들고 어려운 달입니다. 그리고 또 개띠가 미달을 만나면 돈이 말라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혹이 들어와서 개띠라는 건 물이 재물이 됩니다. 근데 돈이 다 말라져 있어서 재물이 조금 어려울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나 매번 운이라는 거 이런 게 아니고요. 항상 양과 음이 교차를 합니다. 자, 여러분, 저 하늘에 달도 보름달이 있으면 점점점 작아져서 검은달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달도 차면 기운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태양만 있고 항상 달이 밝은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달이 밝을 때도 있고 어두울 때도 있고 날씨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미달이 되다 보니까 원래 해운이 신축년인데 신축년하고 미달하고는 서로 충사를 하는 관계입니다. 이 충사를 하다가 하는 관계다 보니까 생각지도 않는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자꾸 돌출이 됩니다. 막 튀어나와요. 막 나와서 나도 1등이다, 나도 1등이다, 나도 1등이다 하고 나오고 사연이 산이 애니 굉장히 많은 달이 을미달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해운과 이 달이 서로 부딪히니까 서로 서로 자기의 주장을 하고 그래서 시비가 분분한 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력으로 우리가 7월달, 음력으로는 6월달이 을미달이 됩니다. 이 7월달에는 시끄러운 달이 되는 것입니다. 시끄럽다 시끄럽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일시나마 조금 코로나가 약간 죽어집니다. 그러나 또 다음 달이 되면 그것은 또 왜냐하면 유달이 되니까 이 유는 닭이잖아요. 닭달이 옵니다. 그래서 미는 감춰지는 것이고 닭은 쏜사같이 달아나잖아요. 그래서 또 이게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운세 7월달 운세 풀이할 때 이 범띠와 말띠와 개띠를 총 우리가 모아서 하의 기운을 봅니다. 하의 기운이 위에는 나무가 들어오니까 문수의 합이 들어오고 밑에는 양이 들어옵니다. 흙이 들어오거든요. 이 미가 어떠냐면 나무의 무덤입니다. 묘지가 들어오니까 특히 개띠 같은 경우는 흙이 많습니다. 흙이 많은데 또 흙을 만나니까 진퇴양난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조금 힘든 달이 된다 이렇게 봅니다. 보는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을 가지고 너무 힘이 너무 원래 안 좋다, 이 달이 안 좋다 이래 하지 마시고 여러분 안 좋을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운세에 따라서 제가 쭉쭉쭉쭉 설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달에 조금 안 좋으면 내가 조금 뭐든지 화를 많이 내는 일도 조금 내가 자제를 하고 하시면 넘어갑니다. 인생은 어차피 출발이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제가 띠만 가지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게 100% 닫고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참조로 하시가지고 그렇게 읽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여래화 이성선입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